네, 오늘은 서브에서 왼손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제가 예전에 얘기해 드렸듯이 그 어깨 턴을 조금 더 오래 하고 있어야지, 유지를 해야지 조금 더 플랫 서브가 잘 되고 면을 잘 만들 수 있다고 알려드렸었는데, 어, 제가 예전에 그 평영을 할 때 어, 왼팔을 이런 식으로 몸 안으로 끌어들이고 배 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끌어들여야지, 그 그리고 아니면 뭐 담 넘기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내 몸을 끌어올리는 느낌이 있어야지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다고 했는데요. 어, 오늘은 그거를 하신 다음에 액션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 단계별로 제가 예전에 얘기해 드렸듯이 약간 그 폼에 약간 진화가 있어야 되는데, 그 제가 알려드린 거를 그 어깨 턴을 한 상태에서 왼손을, 왼팔을 배 안으로 이제 끌어들이면은 이런 식으로 끝나실 때가 되게 많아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치고 나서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끝나서 상대방을 이렇게 보거나 왼팔을 몸 크로스로 이제 가가지고 몸이 꽈져 있거나 그런 상태가 오는데, 이렇게 되면은 사실 파워를 제대로 못 내요. 사실은 어깨 턴을 한, 유지를 한 상태에서도 유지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이걸 풀어야 되는데, 왼팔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은 그 되게 궁금해 하시는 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제 얘기를 많이 그 물어봐 주세요. 근데 그거를 왼손을 이렇게 한 다음에, 한 다음에 치고 난 다음에 가면서 여기에서 내가 벌써 이렇게 일자로 어느 정도는 그 손바닥이 하늘을 보게 하고 있잖아요. 이렇게 하고 있, 있는 상태에서 내가 배를 가른다는 느낌을 하고 옆으로 빠지면 돼요. 이런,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렇게 안으로 끌어들이, 배 쪽으로 끌어당긴 다음에 끌어당긴 다음에 끌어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배를 가른다는 느낌으로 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안으로 들어오면서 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펴야지 내가 피고 난 다음에, 아, 그러니까 치고 난 다음에 몸을 앞을 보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야지 몸에 꼬임들 쓸 수 있고 내가 마지막까지 그, 그 마지막까지 그 파워를 짜낼 수 있는데, 그걸 이렇게 한 상태에서 치면은 몸이 무너지거나 아니면은 어, 꽈져 있는 상태에서 풀려 있지 않기 때문에 되게 어색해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치신 다음에, 치신 다음에 오면서 라켓이 들어오면서 왼팔이 왼손 손바닥이, 그러니까 이 날, 날이라고 생각하고 배를 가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. 약간 잔인하긴 한데 어, 좀 비주얼을 그, 그걸 생각한다면 좀 상상으로 좀 잔인하긴 한데 약간 이렇게 배를 가른다는 느낌으로 해야지, 저는 그 느낌을 해야지 이게 제일 잘 되더라고요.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제 학생들도 그래야지 제일 그 느낌이 어느 정도는 제일 잘 오게 이제 그 받아들이더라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끌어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왼팔을 이렇게 쭉 뻗는 거예요. 자, 다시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다시. 처음에는 왼손을 너무 신경을 많이 쓰게 되면은 공이 들어가지는 않지만 이렇게 공 맞추기도 어렵고 되게 왼, 왼손에 신경 쓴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움직임을 연습을 한다는 느낌을 하고 이 움직임을 익숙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좀 저절로 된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공 치는 거에 집중을 하시면은 그때는 더 잘 되죠. 근데 처음서부터 이거 한다고 서브가 잘 되지 않아요. 신경을 이쪽으로 뺏기기 때문에. 자, 다시요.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가르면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마지막에 피니쉬를 조금 더 멋지게, 어, 여성분들은, 여자분들은 좀 예쁘게 서브를 끝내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